화장실 갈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들어가기 전에 손 닦고 들어가야 돼.
전에 손 닦고 나올 때 손 닦고 두 번 닦아야 되네.
나올 때 그냥 나와도 상관없죠.
아, 이제 슬슬 이제 샌들의 계절이 됐는데 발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원장님 안녕하세요.
왜 자꾸 와요?
<laughs> 자꾸 오게 돼요, 자꾸.
보고 싶어서?
<laughs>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말이죠. 발가락을 좀 이제 오픈할 때가 됐거든요. <laughs> 여름 되면 이제 샌들 신어야 되거든요. 무좀이나 이런 걸로부터 안전한지. 발 좀 한번 봐주세요. <laughs> 발 좀 한번 봐주세요. 원장님 피부과니까.
네, 실제로 환자들은 이렇게 봐요.
네.
아니, 발바닥부터 좀 볼게요.
네, 발. 아, 발바닥, 네.
바닥. 어, 정말 깨끗하다.
아, 깨끗해요?
네.
어.
다만 이제 너무 하이를 많이 신어갖고 굳은 살이 좀 앞에. 발톱, 발톱하고 좀 볼게요.
저 방송하면서 이렇게 테이블에 발을 올린, 너무 남사스럽다.
정말 깨끗해요.
아, 정말요?
네, 정말 깨끗한데 왼쪽 발 새끼발가락에 티눈이 좀 있어요.
네. 어, 진짜요?
네, 왼, 아니요, 왼쪽 새끼발가락 바깥쪽에.
어디요? 아, 요거, 요거, 요거.
네, 안 아파요?
굳은 살 아니에요?
굳은 살이 약간 티눈처럼 변해가고 있어요.
아, 진짜요?
음.
헉, 어떻게 해야 돼요?
신발을 편한 거 신으셔야 돼요. 네.
아, 아, 그리고 저 이거 한번. <laughs> 여기가 약간 색깔이 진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어디, 어디? 네, 설명해 드릴게요. 노화 현상입니다. <laughs>
아, 난 진짜 무좀인 줄 알았는데.
네, 발톱도 그런 착색이 좀 와요.
무좀이 좀 의심된다거나 자가진단법 있을까요?
자기 손바닥하고 발바닥인데 손바닥 같지 않으면 그게 다 일단 무좀 의심해봐야 돼요.
아,
손바닥을 기준으로 정상으로 하고 손톱을 정상으로 보시면 돼요. 손바닥을 봤을 때 이제 바닥을 얘기하면 허옇게 일어나는 각질이 있다, 허물이 벗겨진다, 발바닥에 각질이 두터워져서 쩍쩍 갈라진다, 발가락 사이에 이런 게 허물이 벗겨지고 각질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음?
부분적으로 누래진다든지 물집이 잡히면 발바닥을 의심해봐야 돼요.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무좀은 왜 생기는 건가요?
우리 몸을 공격하는 인자 있잖아요. 공격인자라 그래요. 그 공격인자 일 번이 제일 흔한 게 박테리아예요. 박테리아. 이 번이 뭐냐면 바이러스예요. 삼 번이 뭐냐면 곰팡이에요. 곰팡이가 피부를 공격을 하면 그게 무좀이에요. 네.
음.
무좀의 증상이 세 가지가 있어요. 가장 흔한 게 뭐냐면 발가락 사이에 생기는 지간형. 두 번째가 뭐냐면 과각화형이라 그래서 각질이 두터워지는 무좀이 있어요. 그게 발 뒤꿈치에 잘 생겨요. 그다음 세 번째가 수포형이에요. 크기가 좁쌀에서 쌀알 크기. 정말 가려워요.
사진을 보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엄지발가락인데 엄지발가락 앞에 살, 그 피부 부분이 보면 하얗게 일어나 있죠.
네네.
곰팡이가 감염이 된 거고 그 곰팡이가 손톱 표면이 아니라 손톱 밑에, 밑으로 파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일정하지 않게 나타나는구나.
예, 색깔도 보면 똑같지 않고 완전히 발톱 다 갉아먹은 거예요.
헉! 아, 이거는 발톱 빼야 돼요?
저절로 빠져요. 빼는 게 아니라 저절로 빠져요.
아. 아, 이거는 이제 발바닥으로 왔나 보다.
원래 발바닥이 먼저 감염이 되고요. 발바닥이 감염된 걸 오랜 기간 방치하면 올라타는 거죠, 무좀으로.
아.
발 뒤꿈치 부분이 각질이 두터워지면 대개는 우리가 이제 갈아내고 그다음에 필링제로 그 벗겨내고 뭐 온갖 노력들을 하는데 온 집안에 무좀을 퍼뜨리는 거예요.
네, 푸파일. 아.
철썩철썩 무좀균을 붙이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이게 그냥 굳은 살인지 무좀이어서 그렇게 각질화되는 건지는 전문의가 봐야 되는 거죠.
그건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밥 먹고 살죠.
손톱에도 이렇게 생기나 봐요.
이제 이런 분들은 대개 요리사거나 당뇨를 앓는 분들이 면역이 떨어져야 생겨요. 이것도 또 다 자기 면역이에요.
어? 이건 피부에 있나 봐요?
체부백선, 완선 이름이 달라지는데 특징적인 병변을 보면 경계가 약간 융기가 되면서 각질이 좀 일어나고 뚜렷하게 경계가 그어지고 가운데는 점점 좋아지면서 밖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우리 집에서 누룩 곰팡이 키워봐요.
아,
이렇게, 이렇게 밖으로 퍼져나가잖아요. 예.
안 키워봤죠. <laughs> 아, 이거는 지금 이렇게 뭐 사진에선 그런데 사타구니 무좀이래요.
된장을 안 먹어봐서 그렇구나. 이제 바깥으로 퍼지면서 빨갛게 된 게 저기 활동성 병변이 있는 자리예요.
이게 제가 들어보니까 발 만진 손으로 또 이제 거기를 되게 잘 <laughs> 만지시는 분들이 또 유독 있잖아요.
예. 발도 간지럽고 거기도 간지러운 거예요. 옮는 경로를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또 여자분들은 화장실 가면 내리고 앉는단 말이에요.
아, 네. 음.
남자들은 서서 볼일을 봐야 되기 때문에 받쳐야 돼. 그러니까 그때 옮아요.
음. 아.
남자들은 화장실 갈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들어가기 전에 손 닦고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기 전에 손 닦고, 나올 때 손 닦고, 두 번 닦아야 되네.
나올 때 그냥 나와도 상관없죠.
나올 때 닦아야죠.
왜 닦아요?
아니, 볼일을 보고 당연히 닦아야죠.
볼일을 봤어요. 소변을 봤잖아요.
예.
내 손에 뭐가 묻어요? 묻어봐야.
아니, 어쨌든 자, 터치했잖아요.
자, 그럼 손이 더러워요? 그 시기가 더러워요?
오케이. 전에 닦는 거 오케이. 손에 묻을 수 있잖아요.
뭐가 묻어요? 소변이 묻었을 거 아니에요?
오!
소변은 무균이에요.
어?
소변, 소변에서 균이 나오잖아요. 그게 성병이에요.
아니, 손에 묻는 거 더럽잖아요. 생각 그거 자체가.
소변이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성병이 있는 거예요, 정말로.
야, 이 논리는 진짜.
소변은 원래 무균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니, 그래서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남의 오줌 여기 딱 묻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내게 묻었지 남의 게 왜 묻어요?
아니, 내가, 내가 이제 말을 해서 원장님이 저랑 남자친구예요?
어, 어, 어.
근데 내 거 묻었어. 근데 나, 나와가지고, 에휴, 귀여워. 이러면서 볼 만지고 이러면 묻잖아요, 또.
남녀가 사랑을 나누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닦으라고 내가 이 얘기를 해요.
아니, 사랑 안 나눠도 데이트할 때도 막 안, 손 안 닦고 나와가지고, 가자! 그러고 손 잡고 막 이러면 묻잖아요.
연락에 그렇지. 아, 그래도 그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균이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닦고 들어가라고요.
안 돼. 이거 안 돼. 나올 때도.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하세요. 위생학적으로는 안 닦아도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손은 깨끗하고 그 시기를 더럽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관념이 잘못된 거야. 제일 더러운 데가 손이에요.
원장님이랑 밥 먹으면 안 되겠어요, 같이.
아, 식사 전에는 손을 반드시 닦죠.
<laughs> 오늘 이 방송을 기점으로 볼일 보기 전에 손 씻는 사람이 늘어나야 되겠네요.
네. 생기죠. 네, 네.
어, 이거 너무 좋다.
그래야지 옳죠. 그래야 여기 완선이 안 생기는 거예요.
함익병원. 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약간 발냄새 심하면은 너 무좀 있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laughs> 냄새 심한 것도 이거 아니에요?
전혀 연관관계 없어요. 네.
무좀이 심해서 발냄새가 날 수는 있잖아요.
아니요. 전혀 상관없어요.
아니구나. 이건 다.
이게 이제 사람들이 발냄새하고 무좀하고 이제 되게 혼돈을 하는데 발냄새가 많이 나는 거는 단백질이 있으면 누가 좋아해요?
네.
세균들이 좋아하지.
아, 먹을 게 많으니까.
먹을 게 많, 맞아요. 정확해요. 먹을 게 많으니까 세균들이 번식을 하는데 그냥 말라 있는 각질에는 세균이 못 살죠.
네.
세균이 또 좋아하는 게 뭐예요?
아, 습도, 습도.
습도. 발바닥에 각질 두터운데 땀 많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그냥 쉽게 얘기하면 발바닥이 썩는 거예요.
땀 많아서 그런 거예요. 이게 각질 두꺼운 거는 누구나 발바닥 각질은 다 똑같이 두터워요.
그럼 그런 분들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다한증 치료를 해야 돼요. 다한증 치료해서 땀을 줄여주면 당연히 안 썩죠.
음.
물이 없으니까. 무좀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무좀.
음.
아, 어떻게 하면 좀 박멸되는지 우리 원장님만의 어떤 비기가 있다면 시원하게 한번 공개해 주시죠.
무좀을 안 생기게 하면 되죠.
아, 역시 이것도 예방.
모든 병은 안 생기게 하는 게 최고예요. 격리야.
아, 격리.
음. 샤워하고 난 다음에 뭐부터 닦아요?
머리.
음. 그래서 걸리는 거예요.
응?
극단적으로 얘기할게요.
네.
머리는 안 말리고 나가도 말라요.
어.
그렇잖아요. 이러고 있으면 한 삼십 분이면 마를 거 아니에요. 어찌됐든. 근데 발가락 사이를 잘 안 닦으면
그럼 샤워하고 나와서 원장님 발부터 닦으세요?
발가락 사이부터 닦죠. 거기 제일 많이 무좀이 생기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럼 와이프가 맨날 그러죠. 참 유별나다. 물은 뚝뚝 떨어지는데 발가락 닦고 있거든.
일단 이제 걸렸다 했을 때 치료법을 좀 알려주시죠.
간단해요. 약 바르면, 약 바르면 다 나아요.
약. 네, 약 좀 알려주세요. 어, 뭐, 먹는 약도 있고 바르는 약도 있나 봐요?
바르는 약으로 하면 다 돼요. 부지런히만 하면. 바르는 약 종류는 케토코나졸도 있고 이트라코나졸도 있고 너무 많이 나왔어요. 발톱무좀 같은 경우는 레이저 치료하는 방법도 있어서 레이저 치료할 수도 있고.
어, 레이저 치료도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 했는데 음. 레이저 치료 병행하면은 훨씬 빨리 낫는다?
빨리 낫는 건 아니고 효과가 좋다. 이미 감염된 거를 새 손톱으로 만들어주지 못해요. 손톱, 발톱에 무좀이 생겼을 때 약 먹는 기간이 미니멈 육 개월.
아, 이건 짧게는 안 되는구나.
왜냐면 손, 발톱 자라는데 시간이 걸리는 육 개월에서 구 개월 걸리잖아요.
아, 레이저 치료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본 원리를 얘기하면 간단해요. 곰팡이 균이 열에 약해요. 레이저를 쏘아주면 레이저가 열을 발생시켜요.
음.
육십오 도 내지 칠십오 도 정도로 가열이 되면 곰팡이 자체가 파괴가 돼요.
네. 근데 육십오 도면 되게 뜨거운 거 아니에요?
시술을 잘해야지.
원장님은 잘하시는.
저는 레이저를 안 쓰죠.
아.
<laughs> 왜냐면 되게 비싸요.
아, 이게 무좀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좀 사례가 많더라고요. 좀 특이한 사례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네. 제일 많이 본 건 역시 이제 식초에다가 빙초산에다 발 담그고 오는 분들이 제일 많죠.
주변에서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옛날에. 효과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때만. 강한 부식성이 있어요. 화상 입히는 거거든요. 화끈거리고 따가운데 가려운 걸 느끼겠어요. 그게 새로 올라오면 일단 깨끗해 보이지만 뭐 한 달만 지나면 다시 무좀균은 신나게 자라지.
아. 아직 거기 다 남아있는 거구나.
에, 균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무좀균이 목욕탕에서 옮을 수 있다고 하는데?
좋아질 수 있죠. 그게 뭐냐면 곰팡이잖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일 많이 없는 게 바닥에서 옮아요. 그 다음 또 어떤 목욕탕에 가면 앉아갖고 발톱을 깎아요. 여러 사람이 깎더라고요.
아.
본인이 갖다 붙이는 거예요, 곰팡이 균을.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발을 닦으면 나올 때는 수건 하나 깔죠. 탁 올라타고 이렇게 하고 밀고 나오죠. 깨끗하고 좋잖아요.
풋 케어 해주는 전문 업체들이 있대요. 예를 들어서 뭐 문제성 발톱은 뭐 좀 내성이나 이런 것도 좀 제대로 자라게 해주고, 각질이나 발톱, 변색된 부분 싹 긁어주고 이런 업체에서 아, 이런 거 무좀 치료랑 병행하면 되게 좋다 이렇게 광고를 한대요.
그건 의료법 위반인데.
어, 그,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우리가 피부과에서 치료할 때도 심하게 감염된 부분은 니퍼로 다 긁어내요.
아, 네.
레이저 침투 효과가 더 좋으니까 하기는 하지만 그거 할 때 보면요, 무균실에 집어넣어 하듯이 소독 준비가 된 상태에서 고기만 딱 노출시켜서 해요. 안 그러면 온 공기 다 퍼지는데.
네일숍 가면은 이 사람 쓰고 저 사람 쓰고 하잖아요.
아까 저기 그 이거 뭐, 뭐 똑같죠.
이거 똑같이 옮을 수 있는 거죠.
응. 당연하죠. 소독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외선 나오는 소독기 갖고는 안 되고요.
네.
자불 소독기라고 고온 고압으로 삶는 게 있어요. 그런 거를 위생법에 이제 규제를 해줘야죠. 내가 서울시장이 되면 서울 시내에 있는 모든 그런 업체에다가 이걸 교육을 하고 이제 비치를 시키겠지.
근데 은연중에 계속 이렇게 뭔가. <laughs>
제가 평생 하고 싶은 게 정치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원장님이 추천하는 무좀 예방법을 최종적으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죠.
비누질해서 잘 닦으세요. 그리고 잘 말리세요. 그거 더 쉬운 거. 계란 노른자를 하루에 두 개만 드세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계란 노른, 노른자에 들어있는 게 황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손톱 발톱은 이중황 결합이라서 에스에스 본드가 만들어져야 이게 튼튼해요. 우리가 계란 먹고 난 다음에 트림하면 이상한 냄새 나죠.
네.
그게 황 냄새예요.
아, 황.
음.
근데 원장님 되게 돈 많이 벌지 않으세요?
돈 많이 벌죠.
네. 근데 맨날 이렇게 막 뭐 영양제 하면은 뭐
계란 노른자 두 개 먹어라. 비타민 먹어라 그러면은 칠색 채소 먹어라.
이게 돈 다 아껴가지고 어디다 쓰세요?
돈을 아끼는 게 아니고요. 그게 더 좋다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천연식품으로 뭔가를 요리를 하잖아요.
네.
그거 제대로 하려 그러면 우리가 사 먹는 영양제 값보다 다 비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오늘 진료를 한 줄 평으로 표현해 주신다면?